일요서울신문 천삼백구십육 호가 칠십이 면으로 발행되었습니다. 이번 호에는 재벌 총수 부재 시 주가 영향에 대한 팩트체크를 해봤으며 이 내용은 이십육 면에 소개합니다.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돈다. 아니, 세상은 나만 주인공일 순 없다. 내가 실패를 했거나 네가 실패를 했을 때 우리 그때 서로에게 이렇게 말하자. 그래도 네가 날 생각해준다면 난 영원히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야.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날을 위해 오늘의 주요 뉴스를 시작합니다. 이재명 경기지사의 독주가 계속되면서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에 대한 긴급 소환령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물론 유시민 이사장은 현실정치 은퇴와 차기 대선 불출마를 공언해왔던 터라 그의 행보는 더욱 신중해 보입니다. 다만 정치는 생물이라는 여의도 정가의 오랜 격언을 돌이켜볼 때 설왕설래에 그치던 유시민 차기 대권론이 오는 사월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이후 보다 구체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김준석 언론인이 전합니다. 사월 보궐선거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의 가덕도 신공항 띄우기가 한창입니다. 특히 민주당의 영남권 갈라치기 전략의 국민의힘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고 부산과 서울 민심도 예사롭지 않다 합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의 가덕도 신공항 띄우기는 단기적으로는 보궐선거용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재집권을 위한 전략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예비후보 등록이 한창이지만 서울시장 경선의 경우 이미 박영선, 우상호 예비후보 이 파전으로 본경선이 시작된 모습입니다. 어차피 대표는 박영선 예비후보라는 전망 속에 우상호 후보의 대역전 시도가 먹힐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수차례 성폭행 재력가 성상납 강요 비허위 사실이자 명예훼손. 최근 탈북 여성 승서량 씨가 탈북 작가 장진성 씨로부터 나체 사진을 빌미로 수차례 성폭행을 당했고 재력가 남성들에게 성상납까지 요구받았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요서울은 지난해 말 승 씨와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탈북민 사회에서 공공연하게 발생하는 권력형 성폭력 문제를 보도한 바 있는데요. 당시 승 씨 증언에 따르면 권력을 가진 일부 탈북 남성들로부터 성폭력을 당하고도 후환이 두려워 말하지 못하는 여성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승 씨는 이들 권력자 중 한 명으로 장 씨를 지목했고 장 씨 측은 허위 사실이자 명예훼손이다라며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법정에서 양측의 진실 공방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촉촉하게 내리던 지난달 이십육일, 일요서울은 무연고자의 공영장례가 진행되는 서울시립승화원을 찾았습니다. 사회적 고립으로 인한 죽음, 즉 고립사가 화두가 되고 있는 가운데 서울시는 이천십팔 년부터 공영장례 서비스를 최초 도입, 무연고자 장례 지원 활동을 하는 비영리단체 나눔과 나눔과 업무협약 엠오유를 맺고 매년 존엄한 장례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지난해만 육백육십 명의 무연고자가 이곳을 거쳐 갔다 합니다. 관련 내용은 김혜진 기자가 전하며 이날 기자는 직접 자원봉사자로 참여해 두 고인의 마지막 길을 함께 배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타격은 대학생들도 피해갈 수 없던 모양새입니다. 일부 대학생들이 비대면 수업 방식으로 변경됨에 따라 기존 지불한 기숙사 비용을 돌려받지 못하면서 학교 및 건설사와의 갈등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납부한 기숙사비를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는 일부 경기대학교 학생들은 최근 학교와 건설사와 겪는 갈등을 국민청원 게시판 등에 폭로하며 법정행까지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관련 내용은 산업경제부 양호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이에스지 경영 강화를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현대모비스는 이에스지 중요성이 본격적으로 대두되기 전인 이천구 년 전담 부서를 만들어 회사의 비재무적 성과들을 관리하고 관련 지표들을 향상시켜오고 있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자 현대모비스 대표는 올해 임직원들에게 신년 메시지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 신성장 동력으로의 대전환을 이루는 한 해가 돼야 한다며 first mover 시장 선도자가 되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주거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노력하는 수원시 이야기를 전합니다. 강희석 수원주재 기자에 따르면 수원시는 취약계층에게 더 나은 주거 환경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주거복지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취약계층에게 주거공간 임대료를 지원하고 비주택 거주민들이 좀 더 안정적인 공간으로 이주하도록 도우면서 긴급하게 주거가 필요한 시민에게 공간을 제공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앵커 김정은이 전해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일요서울 지면 및 온라인 일요서울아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더 다양한 곳에 관심을 가지고 깊게 생각하며
일요서울신문 천삼백.
찾아뵙겠습니다.